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히로스에 요코가 지난 사월 칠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경 승용차 운전 중 대형 트레일러에 추돌하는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톱스타가 일으킨 교통사고 뉴스로 일본이 떠들썩한데요. 그 이유는 히로스에 요코가 반송초의 병원에서 간호사를 폭행하는 사건을 일으켜 현행범으로 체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히로스에 요코는 용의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국민 여동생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히로스에 요코가 왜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요? 불륜으로 이미 이미지는 폭망인데 나락 테크트리를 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역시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히로스에 요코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경 시즈오카현 카케가와시의 신토메이 고속도로에서 승용차를 운전하던 중 한 터널 내에서 대형 트레일러와 추돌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나라에서 행해진 주연 영화 촬영을 마치고 도쿄로 돌아오는 길에 사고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히로스에가 운전을 했고 매니저로 보이는 남자가 동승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히로스에 요코와 남성은 가벼운 부상을 입고 시즈오카현 시마다시에 있는 한 시립종합의료센터로 이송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병원에서 일어났습니다. 히로스에가 병원에서 치료 대기 중 삼십칠 세 여성 간호사를 여러 차례 발로 차고 팔을 할퀴는 등 폭행을 저질러 간호사에게 가벼운 부상을 입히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사월 팔일 오전 영 시 이십 분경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시즈오카현 경찰은 사월 구일 히로스에를 시즈오카 지검 하마마츠 지부에 송치했습니다. 히로스에는 사월 구일 오후 두 시경 수사 차량에 탑승해 현경 하마마츠 니시서를 떠났습니다. 차량 내부는 검은색 커튼 등으로 가려져 있어 뒷좌석에 앉았을 것으로 예상되는 히로스에 요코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고 현장에 달려갔을 때에도 히로스에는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으로 소리를 지르고 수상적인 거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고 울부짖었으며 차량이 오가는 고속도로상에서 본선으로 뛰쳐나가려고 하는 등 이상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는 병원에 도착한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치료를 받기 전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병원 내를 돌아다녔으며 극도의 흥분 상태로 간호사와 동행한 경찰관에게 욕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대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조사에서도 착석하라는 지시를 따르지 않고 날뛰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몸을 웅크리고 대화를 거절하는 스탠스를 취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일본에서는 음주운전 혹은 약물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알코올 검사는 음성이었습니다. 현경은 약물 검사도 시야에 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히로스에 요코는 시즈오카 현경의 약물 검사를 일시 거부했다고 합니다. 주간문춘 취재로 밝혀졌는데요. 소변 검사를 거부했다고 하네요. 간이로 실시한 약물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오긴 한 모양인데요.
현경은 사월 십일 위험운전 치상의 혐의로 도쿄 도내에 있는 히로스에 요코 자택에 가택 수색에 들어갔습니다. 집에서 불법 약물 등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가택 수색은 동승자에 대한 위험운전 상해죄 혐의로 행해졌습니다. 또한 수사 관계자에 따르면 사고가 발생한 신토메이 고속도로 현장에 브레이크 자국은 없었다고 합니다. 히로스에는 현재 폭행 혐의에 대해 검찰의 청구로 구금이 결정됐습니다. 구금은 통상 십 일간이며 최장 이십 일간 신병이 구속된다고 합니다. 이번 케이스의 경우 일단 사월 십구일까지 구금이 인정되었으며 그 후에 검찰이 기소 또는 불기소를 판단하게 됩니다. 사건이 알려진 직후 일본에서 히로스에 요코 기사를 다룰 때 자칭 히로스에 요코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했었습니다. 알고 보니 히로스에가 신분증을 가지고 있지 않아 자칭 히로스에 요코로 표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시즈오카현 경찰이 사월 팔일 이른 아침에 발표한 첫 번째 보고서에서는 자칭 여배우, 자칭 히로스에 요코라고 발표했지만 오전 열한 시쯤 신분이 확인됐다면서 자칭을 붙이지 않고 히로스에 요코 이름만 사용했습니다. 히로스에는 이천일 년에 공개된 영화 와사비의 기자회견에서도 갑자기 통곡해 주위를 곤혹스럽게 한 적이 있습니다. 같은 시기 그녀는 매일같이 촬영 현장에 지각을 하고 로케 현장에서 택시에 무임승차했으며 다른 배우들이 촬영 중에 큰 소리로 전화통화를 하는 등 기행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과거 이천십 년 삼월 십구일에는 교통사고를 일으킨 적도 있습니다. 도쿄 세타가야구에서 운전 중 신호 대기 중이던 차량의 후미에 접촉하는 사고가 났는데요. 당시 그녀는 아들이 다니는 유치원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사고 원인은 전방 부주의로 알려졌습니다. 다행히 양측 모두 부상은 없었는데요. 당시 기자가 히로스에를 찾아가 인터뷰를 시도했는데 그녀는 다소 귀찮아하는 표정으로 뭐죠? 라고 답하더니 살짝 긁힌 것뿐인데 이렇게 크게 보도되어서 충격받았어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히로스에는 이십삼 년 유월 한 셰프와 불륜을 일으킨 것이 발각이 되었습니다. 세 아이의 엄마가, 그것도 남편마저 공인인 배우가 당당히 불륜을 저지른 겁니다. 불륜남을 사랑한다는 편지도 공개가 되는 등 팬들을 크게 실망시켰지요. 그리고 결국 무기한 활동 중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활동 중지를 하고 싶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활동 중지를 발표한 기획사를 박차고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일 인 기획사를 설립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번 사건을 개인 사무소에서 얼마나 잘 대응할 수 있을지 벌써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나저나 불륜을 저지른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이런 짓을 벌이네요. 도대체 히로스에 요코는 왜 이러는 걸까요?
히로스에는 불륜으로 활동을 중단한 이후 오랜만에 큰 행사에 나섰습니다. 삼월 이십구일에 대만 카오슝시에서 삼십만 명이 넘는 관객들이 참여한 음악 페스티벌에 출연한 것입니다. 대표곡 진심으로 사랑하기 오 초 전을 부르는 등 엄청난 환호성의 공연을 마친 것이 화제였고 일본에서도 주연 작품에 캐스팅되어 한창 촬영 중이었는데요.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 주연 영화에서 하차당하게 생겼고 한동안 히로스에 요코를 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일본에서는 한 장의 사진이 화제입니다. 이 사진 속에는 총 네 명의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히로스에를 시작으로 나카이 마사히로, 마츠모토 히토시, 오카다 주니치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사진은 히로스에와 오카다가 나카이와 마츠모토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당시 찍은 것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짓을 저지른 나카이 마사히로는 은퇴했고 마츠모토는 복귀를 꿈꾸고 있지만 쉽지 않죠. 히로스에 요코도 무기한 활동 중지를 발표했습니다. 남은 사람은 이제 오카다 주니치뿐인데요. 일본에서는 설마 다음 차례가? 라면서 화제라고 합니다. 당연히 아무 일도 없어야겠죠. 히로세 스즈와 야마자키 켄토가 결별했다는 소식입니다. 결혼 이야기까지 들려왔던 커플이죠. 솔직히 두 사람이 잘 되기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결국 이렇게 됐나 봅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처음으로 교제가 발각됐습니다. 야마자키가 히로세 스즈의 맨션에 드나드는 모습 등이 찍혔습니다. 두 사람이 히로세 스즈의 엄마와 오빠와 함께 격투기 이벤트도 같이 보러 가기도 했죠. 가족 공인된 사이였습니다. 당시 기획사에서는 모든 사생활은 본인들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라며 교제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작년 봄에도 지인들과 라멘을 먹으러 가는 모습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당시에 커플링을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마자키가 킹덤 촬영을 위해 오랜 기간 도쿄에 있지 못하면서 두 사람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히로세는 자신의 남친을 가까이에서 자주 보지 못하는 것을 견딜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혼까지 생각하던 남자였는데 자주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이 장래를 생각하는데 걸림돌이 됐던 모양입니다. 결국 두 사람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고 지금은 일에 집중할 때라면서 서로의 장래와 미래를 위해 헤어지는 것에 동의했다고 합니다. 올 초 반동거 생활을 접으면서 두 사람은 아쉽게 남남이 되고 말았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이 두 사람이 결별을 선택하자 또래 배우 커플인 나카가와 타이시와 하시모토 칸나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나카가와가 하시모토에게 프로포즈를 했다는 뉴스도 들려왔었지요. 히로세 쪽은 결국 헤어지고 말았는데 하시모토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기무라 타쿠야의 딸이자 모델과 배우로 활동 중인 코우키가 주연을 맡은 영화 여신강림이 삼월 이십일 공개됐습니다. 코우키도 영화 홍보를 위해 굉장히 많은 버라이어티에 출연하면서 아버지를 흉내내기도 하는 등 솔직한 모습을 보여 호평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여신강림은 첫 주 구 위로 스타트하고 말았습니다. 전국 삼백십일 개 상영관에서 대대적으로 홍보하면서 상영을 시작했는데 너무나 초라한 순위입니다. 그리고 공개 다음 주에는 바로 십 위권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 작품은 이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후편에 해당되는 여신강림 애프터 프로포즈 편이 공개되는데 과연 어떤 결과를 받아들이게 될까요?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